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크리니크 치크팝 블러쉬 누드팝하고요. 그 다음에 16 브랜드 밀크티샷, 요 두 가지 색상이 비슷해 보여서 리뷰 준비해 봤거든요. 일단 저는 조성아 16 브랜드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요. 이게 색상표를 보니까 크리니크 누드팝이랑 너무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누드팝 같은 경우에 워낙 유명한 컬러긴 한데 제가 잘 손이 안 갔거든요. 그 이유가 저한테는 좀 어둡게 발색이 됐어요. 왜 그런 피부 있잖아요. 어떤 볼터치든지 그냥 하기만 하면 뭔가 좀 있으면 칙칙해지고 일명 불타는 고구마라고 하잖아요. 그런 현상이 저한테 좀 있어서 이게 잘 생각보다 손이 안 가고 또 이게 좀 펄감이 심해요. 그래서 발색했을 때 안 그래도 제가 좀 피부에 유분기가 많아가지고 안 그래도 이제 좀 자체적인 개기름? 윤광? 이런 것들이 있는데 펄까지 얹어주니까 그게 더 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펄감도 덜하면서 색상도 좀 밝은 게 없을까 했는데 마침 조성아 16 브랜드가 눈 띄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실제로 제가 상상했던 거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볼게요. 자, 요렇게 보시면 색상이 엄청 일단 비슷하지 않나요? 비슷한데 16 브랜드가 좀 더 밝아요. 이게 한 톤 밝은 게 아니라 두 톤 정도 밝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볼에 얹었을 때도 훨씬 화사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펄감은 굳이 안 보여드려도 딱 차이가 나겠지만 밀크티샷도 분명히 펄감이 있어요. 펄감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그리 많이 보이지 않죠? 제가 말 안 하면 이게 펄감이 있는 게 맞나? 이 정도로 펄감이 별로 눈 띄지 않고 펄도 크기가 엄청나게 짜잘해요. 근데 누드팝 같은 경우는 한눈에 봐도 아, 얘는 볼따구에 얹으면 빔을 쏘겠구나, 요런 느낌이죠. 요렇게 각도를 굴려보면 확연히 느껴져요. 펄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색상 비교를 해드렸어요. 제가 팔뚝샷을 보여드리면 조금 더 감이 오실 것 같고, 누드팝을 발라보신 적이 있거나 아니면 소유하고 계신 분은 조성아 16 브랜드께 아, 어떤 컬러겠구나 그냥 감이 오실 것 같아서, 사실 볼발색은 사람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팔 발색샷으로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팔에 발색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영상에서 왼쪽에 있는 게 누드팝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밀크티샷 발색이에요. 보면은 훨씬 밀크티샷이 좀 더 밝고 화사하게 표현되죠. 이렇게 움직여봤을 때 펄감도 덜하고. 그래서 누드팝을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밀크티샷 색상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누드팝보다는 밀크티샷에 확실히 손이 많이 가고 앞으로도 밀크티샷을 쓰게 될 것 같거든요. 요렇게 색상 비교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Put it there. Look at that. Everywhere your toy. Look at that. Toy, toy.